자네, 사람이 한번 실수하면 자네는 어떻게 보는가? 괜히 마음이 불편해지고 신뢰가 조금 흔들리고 이 사람 원래 이런가? 그런 생각이 들지 않나? 그 마음 이해 못하는 건 아니네. 하지만 나는 사람을 그렇게 보지 않았네. 나는 한 번의 실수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았지. 왜냐하면 말일세, 실수라는 건 사람이면 누구나 하거든. 나도 했고 자네도 했고 앞으로도 하게 될 걸세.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은 아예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뿐이네. 그래서 나는 실수 그 자체를 문제 삼지 않았지. 내가 본 건 항상 그 다음이었네. 실수 이후에 그 사람이 어떤 태도를 보이는지, 같은 상황이 다시 왔을 때 어떤 선택을 하는지 말일세. 사람은 넘어지는 걸로 드러나지 않네. 다시 일어나는 방식으로 드러나지. 그게 바로 반복일세. 자네는 혹시 이런 경험 없나? 어떤 사람은 늘 같은 실수를 하네. 사과는 하는데 조금 지나면 똑같은 일을 또 하지. 그럴 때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지. 이번이 마지막이야. 그런데 말이야, 마지막은 잘 오지 않네. 왜냐하면 그 사람의 문제는 실수가 아니라 습관이기 때문이네. 나는 이 차이를 아주 중요하게 봤네. 실수는 우연일 수 있지만 반복은 방향이거든. 사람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는 말로 알 수 없네. 반복되는 행동으로만 알 수 있지. 그래서 나는 사람을 볼 때 항상 시간을 두었네. 한 번 보고 판단하지 않았고 두 번 보고도 결론을 내리지 않았지. 같은 상황이 여러 번 반복될 때까지 조용히 지켜봤네. 그리고 그때 비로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었지. 자네, 우리는 종종 실수 하나에 너무 크게 반응하네. 그 사람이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는 보지 않고 방금 저지른 한 장면으로 사람 전체를 판단하지. 나는 그걸 아주 위험한 판단이라 봤네. 왜냐하면 그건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장면을 보는 거거든. 사람은 한 장면으로 만들어지지 않네. 시간으로 만들어지지. 그래서 나는 한 번의 실수로 사람을 멀리하지 않았고 한 번의 성공으로 사람을 믿지도 않았네. 둘 다 아직 이르다고 봤지. 사람은 잘할 때보다 흔들릴 때가 많네. 중요한 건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흔들린 뒤에도 다시 같은 자리를 찾는 사람이네. 그게 반복되면 그게 그 사람의 중심이 되지. 나는 이 중심을 보고 싶었네. 그래서 기다렸지. 자네는 사람을 기다리는 걸 조금 답답해할지도 모르네. 요즘은 모든 게 빠르니까 말일세. 하지만 사람만큼은 빨리 보면 반드시 틀리네. 사람은 의지로 살 것 같지만 결국은 자주 하는 선택대로 살거든. 그래서 나는 의지를 묻지 않았네. 다음엔 잘하겠지. 이번엔 달라질 거야. 이런 말도 중요하게 듣지 않았지. 대신 다음 행동을 봤네. 그리고 그 다음도 봤고 또 그 다음도 봤지. 그게 반복될 때까지 말일세. 그 과정에서 나는 사람에게 쉽게 실망하지 않았네. 왜냐하면 기대를 안 했기 때문이네. 기대는 사람을 빠르게 믿게 만들고 실망은 사람을 빠르게 멀어지게 하지. 나는 이 두 가지를 경계했네. 대신 관찰을 했지. 관찰은 조용하지만 정확하네. 자네가 사람 때문에 자주 마음이 흔들린다면 한번 생각해보게. 자네는 사람을 실수로 보고 있나? 아니면 반복으로 보고 있나? 실수로 보면 감정이 먼저 움직이고 반복으로 보면 기준이 남네. 나는 기준을 남기고 싶었네. 그래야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거든. 실수를 용서하라는 말이 아니네. 참으라는 말도 아니고 다만 판단을 늦추라는 말일세. 사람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조금 더 보라는 거지. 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는 사람이라면 그건 실수가 아니네. 그건 그 사람의 방식일세. 반대로 실수는 했지만 그 다음 선택이 달라진다면 그건 변화의 시작일 수도 있네. 나는 이 가능성을 쉽게 지워버리고 싶지 않았네. 그래서 사람을 쉽게 버리지 않았고 쉽게 기대하지도 않았지. 이 태도가 관계를 아주 오래가게 만들었네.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말일세. 자네도 사람을 볼 때 조금만 느려보게. 한 번의 실수로 결론 내리지 말고 반복되는 선택을 보게. 그게 사람을 덜 아프게 보고 관계를 덜 소모하게 만드는 가장 오래된 방법일세. 나는 그래서 한 번의 실수보다 반복을 더 중요하게 봤네. 그게 사람을 보는 가장 정확한 기준이었으니까.